안녕하세요. 자코모입니다. 에이블톤 Basic Class 네 번째 순서 모듈레이션 이펙터입니다. 에이블톤의 대표적인 모듈레이션 effector는 코러스, phaser, flanger 이렇게 세 가지 effector가 있는데요. 우선 modulation이란 변조라는 의미로 시간축을 두고 소리를 변형시켜 주어서 또 다른 캐릭터감이 생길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위상계 모듈레이션 effector들은 소리 신호를 복사해서 복사된 소리와 원음이 섞였을 때 나타나는 변조음을 사용하는 effector입니다. 소리의 톤과 컬러감, 즉 사운드 디자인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effector들입니다. Effector들 각각 본연의 변조감으로 다양한 사운드를 making할 수 있습니다. Phase는 위상이라는 뜻으로 위상이란 전기, 전자공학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음향에서 위상이란 한 소리 파형의 주기를 봤을 때 소리 에너지의 위치를 각도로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 소리 신호가 한 개일 때는 위상에 아무 문제가 없지만 앞서 모듈레이션 이펙터는 복사된 소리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이 phaser는 원음과 복사음의 어긋난 위상 반응을 modulate하는 effector입니다. 원음과 복사음의 위상이 동일한 경우에는 파형은 두 배가 됩니다. 원음과 복사음의 위상이 완전히 뒤집혀져 있는 역위상일 때는 소리가 소멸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것은 phase invert라고 하는데요. 역위상으로 소리를 소멸시키는 이 효과는 마이크를 많이 사용하는 드럼 레코딩 같은 경우에 위상차를 지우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이는 효과입니다. 유튜브에 가끔 MR 제거라고 해서 목소리만 나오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보컬이 들어간 음원과 보컬이 없는 instrumental 음원을 동시에 켜고 한쪽의 위상을 뒤집은 phase inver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hase shift가 있습니다. 이것은 원음과 복사음의 시간 위상차를 말합니다. Phase shift, phase invert 이렇게 어긋난 위상 반응들이 만들어낸 변조음을 comb filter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comb filter는 cancellation dip 현상으로 dip notch를 생성하게 됩니다. 이것을 modulate 하게 되면 마치 제트기가 날아가는 듯한 상승, 하강의 느낌을 줍니다. 이런 원리로 비슷한 effector는 flanger가 있는데요. Flanger는 delay, 지연에 의한 위상차로 comb filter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phaser는 어긋난 위상 반응에 의해 dip notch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phaser와 flanger는 사실 거의 같은 원리지만 처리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이해하시려면 두 effector를 하나씩 사용해 보면서 느낌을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phaser의 원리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사실 이 modulation 뿐만 아니라 오디오 effector들은 지식으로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느낌을 외워서 감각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에이블톤의 phaser effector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ole은 cancellation dip 현상으로 생기는 notch 필터의 개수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기본 세팅은 4개로 되어 있고요. 1부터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전체적인 frequency를 위해서 노이즈 사운드로 하겠습니다. Earth와 Space, 지구와 우주 버튼이 있는데요. 이것은 notch 필터의 모양과 간격을 정해주는 기능입니다. Frequency는 이 필터의 음역대를 지정하는 것이고 피드백은 돌아오는 소리의 양입니다. XY 패드에서 X축은 frequency, Y축은 피드백입니다. Envelope는 지난 auto 필터 영상에서 보셨듯이 frequency 포인트를 좌우로 옮겨줍니다. 당연히 attack release의 속도로 작동됩니다. 모듈레이션 기능이 있고요. Frequency에 LFO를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LFO는 파형 모양으로 작동하는데 파형의 한 주기에서 모양과 회전수를 지정해 변조감의 모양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파형 모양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속도의 단위를 헤르츠, frequency로 합니다. Shape 모양으로 작동되는 모양을 지정하고 amount로 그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ate로 LFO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time 모드고 이것은 싱크 모드죠. Phase는 위상의 left right, 양쪽에 LFO인데요. 0이나 360도로 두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left right가 같은 위상으로 출력됩니다. 180으로 두면 양쪽으로 극명하게 갈립니다. 그리고 교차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듈레이션 이펙터 phaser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모듈레이션 이펙터는 소리의 톤과 컬러감, 사운드 디자인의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용도로 모듈레이션 이펙터는 사운드 디자인에서 오토메이션과는 다른 방식으로 effector 본연의 변조감을 사용할 수 있는 effector입니다. 여러 번 사용해 보시면서 원리를 이해하고 감각적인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모듈레이션 이펙터 코러스 flanger 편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